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 덕분에 우리 XRP 가격도 따라서 매수세가 조금씩 붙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최대한 이런 상황에서 뭐 일희일비하지 않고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꾸준히 그냥 XRP를 사모으고 있긴 하지만 가격이 조금 반등하기 시작하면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 기대가 되고 마음이 두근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여전히 60%가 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별 알트코인들이 뭔가 힘있게 지 혼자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번 조정이 시작된 지도 어느덧 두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조바심이 생기고 답답함을 느끼실 것 같은데, 자, 지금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번 상승 사이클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고 리플을 포함한 여러 알트코인들을 준비하기 아직도 좋은 시기라는 겁니다. 우리는 가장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시장에 아직도 너무 이른 단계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결국 이 말은 우리는 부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 공포 탐욕 지수는 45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공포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희박해진 위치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다시 조금씩 붙고 있다는 생각인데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아직 뭐 완전하게 해소되지는 않았지만 4월부터 연준이 양적 긴축 속도를 대폭 늦춘다는 것에 시장 참여자들이 낙관적인 심리를 보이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바이낸스 트레이더들의 XRP long short 비율을 보면 지금 2.61이라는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전체 XRP 선물 포지션 중에서 72.28%의 사람들이 상승에다가 베팅을 하고 있다는 데이터입니다. 자, 근데 이걸 보고 반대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상승을 보고 있으니까 나는 하락에 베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상승장에서 역추세로 매매를 한다는 거는 이거는 자살 행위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2017년도에 XRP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아시죠? 올 초까지 이어진 상승 랠리에서도 이거는 증명이 된 부분입니다. 제가 리플 뭐 500원, 700원 할 때 XRP 전고점까지, 비트스탬프 차트 전고점까지 넘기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을 했죠. 근데 그때 막 에이 설마 거기까지 올라갔고 물린 사람 하나도 없게 만들겠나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았어요. 근데 보세요. 진짜 그렇게 됐잖아요. 그죠? 저는 아직 이번 상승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때문입니다. 제가 줄곧 강조를 드렸던 내용인데 마켓 메이커들 입장에서 우리 같은 리테일 투자자들이 포기하게 만들 수 있는 수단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가격을 이런 식으로 급락을 줘서 공포에 몰아넣거나 아니면 시간을 이런 식으로 질질 끌어서 우리를 지치게 만들거나. 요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작년 3월부터 이어졌던 이 6개월간의 조정과 지금 일어나는 이 조정, 이 둘 사이에는 지금 상당한 차이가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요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 이 당시에는 안 늘었어요, 이렇게. 근데 지금은 이 글로벌 M2 유동성이 연일 all-time high를 갈아치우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장에 매수 대기 자금이 급속도로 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시장을 언제든지 원하는 타이밍에 반등시킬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오늘 아침 기준으로 전체 거래소에 쌓여있는 스테이블 코인 양이 2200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이 320조가 넘는 엄청난 금액인데요. 진짜 지금 시장에 역대급으로 치열한 눈치 게임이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조금만 불확실성을 없애주기만 한다면 리플이 다시 신고가의 영역을 향해 상승하는 거는 뭐 거의 시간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큰 변동성이 예상되는 때에 우리한테 가장 유리한 투자 방법은 뭘까요? 바로 이 DCA 전략을 활용하는 겁니다. 규칙적인 패턴으로 계속 꾸준하게 분할 매수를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오늘 중요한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지금 미국이 비트코인에 대한 전략적 비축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드디어 중국에서도 의미 있는 뉴스들이 하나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공산당 매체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기사를 낸 건데요. 핵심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은 통화가 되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크지만 투자 가치는 있다. 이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중국에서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뭐 상상할 수도 없는 거였죠. 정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거시적인 환경이 급변하고 있다는 걸 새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쭉 읽어드릴게요. 두 번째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글로벌 금융에서 미국의 지배력을 높일 수 있다. 중국은 디지털 위안화와 자산 개발을 가속화해야 된다. 그리고 토큰 채택은 위안화의 글로벌 역할을 강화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위험 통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대응하는 데 핵심이다. 결국 이 종합해보면 중국도 미국이 지금 뭘 노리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하겠다는 겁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포함한 브릭스 국가들이 탈달러에 대한 움직임의 속도를 높이고 있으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달러 패권을 유지하려고 애를 써야 되는데, 자, 미국이 이렇게 하면 할수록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뿐만 아니라 브릭스 국가들의 자체적인 결제망 구축에도 걸림돌이 될 걸 너무 잘 알고 있다는 거죠. 자, 분명히 미국은 트럼프가 집권하는 동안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이고, 이런 미국을 상대로 여러 국가들이 치열한 수싸움을 벌이면 벌일수록 우리 crypto 시장에는 분명히 유리한 상황들이 펼쳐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리플 차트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4시간 차트고요. 결론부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1.9달러 라인 있죠. 여기 라인에서 지금 강력한 지지가 여러 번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head and shoulder 패턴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지고 있습니다. 요 라인 아래서는 XRP는 좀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게 좋아 보인다는 관점이고요. 자, XRP 움직임이 제가 너무 쉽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빨간색 채널 그려놓은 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피보나치 채널이라는 건데 차트가 지금 이 안에서 너무 정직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엘리어트 파동이론이나 아니면 뭐 harmonic 같은 무기가 없어도 단순하게 이렇게 채널 하나만 작도를 잘 해놔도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지금 매수하는 자리 그리고 이렇게 매도하는 자리가 한눈에 다 보이잖아요.
자, XRP 차트가 지난 11월부터 이렇게 계속 폭등이 나왔는데 올라오는 동안에도 여기 채널 라인에만 닿으면 이렇게 멈칫멈칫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지지 저항이 나오는 자리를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고점을 만든 구간, 저점을 만든 구간이 싹 다 이 채널에 닿는 구간에 형성이 된다는 말이거든요. 차트에 나오는 모든 움직임을 위아래로 뭐 다 발라먹는 거는 이거는 뭐 엘리어트 할아버지가 와도 불가능한 거지만 단순하게 이렇게 채널에 닿는 자리 있죠. 이런 구간들에서만 매매를 해도 내 자산은 꾸준하게 복리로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얼마의 시드로 투자를 시작하시던지 간에 조급함만 조금 내려놓고 저를 따라서 천천히 매매를 하신다면 웬만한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 월급 정도 수익은 꾸준하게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트레이딩뷰 쓰시는 방법이나 채널 작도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자료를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뭐든 처음이 어렵지 한 번만 해보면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요거 필요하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따라해 보시면 금방 작도하는 게 익숙해지실 겁니다. 자, 요거는 제가 돈 한 푼 안 받고 재능 기부하는 거니까 영상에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신청 방법은 010-5528-2156, 010-5528-2156 제 개인 번호로 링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만 알아도 평생 써먹는 무기가 생기는 거라서 뭐 안 할 이유가 없는 건데 진짜 이거조차 하기 귀찮은 분들은 수익에 대한 의지가 없으신 거라고 봐야 되겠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